쥐띠분들의 계묘년 운세 어떤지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쥐띠분들은요, 일단은 어, 대부분 다 아시다시피 이제 어, 삼재예요. 이천이십삼 년도엔 또 이제 눌 삼재로 들어요. 그렇다고 해서 쥐띠분들 다 안 좋은 거는 아니에요. 쥐띠분들은 또 어, 재주하고 재능 이렇게 뛰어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어, 조금 복을 타고 났어요. 어, 복을 타고 나서 어디 가서든지 먹고는 산다 이런 말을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한 집안에 어, 쥐띠 세 명만 있어도 다 먹고는 산다 이런 말도 있어요. 그래서 다 나쁜 건 아니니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쥐띠분들한테 이제 내년에 운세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싶은 거 있으면 말씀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쥐띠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어, 이사, 그러니까 어, 한 해가 지나면 또 뭐 이사, 이동 이런 것도 많이 하시잖아요.
음.
주의하실 거는요, 어, 삼재다 보니 또 대장군 삼살방이 북쪽, 서쪽으로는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정 모르겠으면 상담을 받아보셔야 되겠죠?
그럼 쥐띠분들 좀 자세히 운을 여쭤볼게요.
네.
첫 번째로 이제 금전운이 제일 중요하다 보니까 쥐띠분들 내년에 또 금전운 어떻게 보이시는지.
네. 조심해서 조금 차분하게 생각을 해서 또 결정을 하시고 뭐든지 밀고 나가시면 금전운도 어, 무난하신데요. 쥐띠분들 중에서도 음력 유월, 칠월생 분들, 어, 그분들은요, 구설에 뭐 조금 시끄러운 일, 관재구설 이런 게 조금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분들은 좀 한 해 동안 어, 일을 많이 크게 벌이시지 말고 어, 그냥 하던 대로 그냥 쭉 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뭐 괜히 소송을 잘못 걸었다가 손해보거나 뭐 이럴 수가 있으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오케이.
음.
그럼 쥐띠분들 아무래도 삼재잖아요, 선생님.
네.
삼재다 보니까 분명히 이 좀 안 좋은 기운도 들어올 것 같은데 좀 조심해야 되는 분이 딱 어떤 분을 조심해야 될지 말씀 한번 해주시면.
네. 뭐 삼재라 하면은 조심해야 되는 게, 어, 또 이별수가 들 수가 있고, 연애운에서는 이별수가 들 수 있고, 또 사고수, 사고수, 그리고 뭐 손해보는 거, 손재수 이런 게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진짜 왜 뭐 땅을 사고 팔고 뭐 투자 이런 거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음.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쥐띠분들 중에서 사업을 하시나, 사업을 하시거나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사업에서 운이나 직장에서의 운은 어떻게 보이시는지.
음. 네. 공무원 같은 분들 있잖아요.
음.
공직에 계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좀 대인관계에서 조심하셔야지 구설에 안 휘말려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뭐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어, 공직에 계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조금 대인관계에서 많이 조심하셔야지 무난하게 넘어가요.
음.
확 좋다는 게 아니고 무난하게 그냥 넘어가요.
음. 네. 음.
음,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이게 또 연애운 이것도 안 물어볼 수 없잖아요.
예, 예.
연애운은 쥐띠분들 어떻게 보이시는지.
연애운이 그닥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닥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니고 이별수도 들고 하다 보니 연인 관계에서 진짜 내가 이제 안 좋은 해에는 이별수가 들다 보면 괜히 아닌 거에 짜증을 낼 수가 있고, 뭐 이렇게 짜증을 내다 보면 상대방 또 집착이나 짜증 뭐 이런 게 되면은 이렇게 조금 틀어질 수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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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서로 서로 배려하면서 대화로 좀 잘 풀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그닥 좋은 애는 아니에요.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그래도 이렇게 좋은 애가 아니더라도 우리 쥐띠분들한테 선생님이 또 해주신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하다 하다가 어, 그 상대방한테 어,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저한테 오시면 돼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게 제일 간단한 해결 방법인가요, 선생님?
네, 당연하죠. 어, 괜히 잘못 말했다가 헤어지지 말고.
오.
음.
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